천억 원이 넘는 예산을 들여 만든 구례의 배수펌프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지난 폭우에 침수 피해를 봤다는 보도해드렸습니다. 구례군은 예비 전력 요청을 한전이 제때 처리하지 않았다고 변명했는데 정작 공문에는 예비 전력 요청은 없었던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양휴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구례군은 지은 지 일 년밖에 안 된 배수펌프장이 작동하지 않으면서 폭우 피해를 키웠다는 보도에 대해 한전을 탓했습니다. 한전 측에 수차례 예비전력 연결을 요청했지만 묵묵부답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구례군이 한전 측에 보냈다는 공문입니다. 그런데 어딜 봐도 예비전력 연결을 요청한 내용이 없습니다. 올해에만 두 차례 전달된 공문에는 주선로 연결 내용만 담겼습니다. 구례군은 밤 열 시 반쯤이 돼서야 한전 고객센터로 전화해 전력 공급을 요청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한전 전력공급팀은 이십사 시간 대기 상태였기 때문에 고객센터에 전화 한 통만 했어도 상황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한전에서는 예비전력으로 공급할 준비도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칠월 십칠일 군청으로부터 사도 배수장에 전기 공급 요청이 있어 접수 후 삼십 분 만에 전기를 투입하였습니다.
구례군의 예비전력 연결 요청이 없는 공문을 들이밀자 이번에는 유선으로 두 차례 예비전력 연결을 요청했다고 답했습니다.
빨리 우리가 공급 요청을 하고 안 되면은 유선으로 우리가 이야기했어요. 여기서 반입 불가피하면은 예비라도 좀 넣어달라.
천억 원의 예산이 들어간 배수펌프장. 단순한 전력 문제로 제때 사용을 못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지난주 폭우는 천재였지만 폭우 피해는 인재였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KBC 양휴창입니다.